안녕하지 못한 전국의 1천만 기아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창원에서 펼쳐지는 기아와 NC의 매치업을 앞두고 벌써 트레이드 더비다 뭐다 말들이 참 많습니다. 두 팀은 지난 트레이드 마감일을 앞두고 김시훈, 한재승, 정현창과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를 맞교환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 기아 팬들은 NC 다이노스 경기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현장에 나가 있는 랑이 리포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창원입니다. 먼저 양팀의 주중 시리즈 결과입니다. 기아는 롯데를 맞아 위닝 시리즈를 거뒀습니다. 화요일 네일과 감보아 에이스 맞대결에서 2대0 아슬아슬한 승리를 거둔 데 이어 목요일엔 대투수 양현종의 역투와 부상에서 복귀한 나성범과 김선빈의 활약으로 위닝 시리즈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만 24시즌 MVP 김도영이 햄스트링 손상으로 사실상 시즌 아웃이라는 소식에 기아 팬들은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그렇군요. 어제 경기 중반 6대0에서 순식간에 6대5까지 추격당하면서 경기 분위기가 급격히 어두워졌는데요.
그렇습니다. 시즌 내내 호랑이 구단을 괴롭혀오던 불펜 문제 때문에 어제도 결국 역전당하는 게 아니냐? 가슴 졸이는 순간이 있었으나 최근 호랑이 불펜 날씨는 맑습니다. 조상우를 대신한 성영탁이 7월 31일부터 8월 7일 사이 3경기 3.1이닝 소화하며 사사구 단 한 개만을 허용하며 하이레버리지 상황에서도 안정감 있는 피칭을 선보이는 중이고, 마무리 정해영 역시 7일 경기 한 점차 터프 세이브에서 모처럼 3자 범퇴로 마무리, 팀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반면 NC는 키움에 스윕패, 수요일 목요일 연이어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경기를 내주며 불펜 불신이 커졌습니다. 팀의 믿을 만한 허리는 물론 마침표가 보이지 않는 점이 뼈아픕니다.
주말 시리즈 양팀의 선발 매치업에서는 NC가 앞서 보이는군요. 기아는 김도현, 이의리, 네일이 이어 던질 것으로 보이고요. NC는 라일리와 로건, 그리고 화요일에 던졌던 목지훈이 예상됩니다.
선발만 놓고 보면 NC 우세가 확실합니다. 특히 라일리는 올 시즌 기아 상대로 두 경기 연속 언터처블에 가까운 피칭을 선보였고 두 경기 모두 NC가 승리했습니다. 이의리는 복귀 후 아직 기대에 못 미치는 퍼포먼스를 보이는 반면 네일은 기아의 에이스입니다. 다만 진짜 승부처는 불펜입니다. 시즌 누적 구원 평균 자책만 보면 NC 4.41, 기아 5.02로 숫자는 NC가 낮지만 최근 폼 기준 승리 방정식은 성영탁, 전상현, 정해영이 버티는 기아 쪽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이번 시리즈 스토리라인 친정전으로 양측 팬들의 주목이 집중되는데요.
네, 특히 NC로 간 최원준은 합류 후 OPS 0.721로 페이스 회복 중이며 이우성도 타격 리듬이 살아났습니다. 한편 기아에 온 김시훈과 한재승 역시 1군에서 즉시 전력으로 중용되며 중요 보직을 수행 중입니다.
양팀 간 상대 전적은 기아가 5승 3패로 앞서고 패턴을 보면 기아가 엔씨 불펜 공략으로 이긴 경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양팀의 후반 마운드가 승패의 갈림길로 보입니다.
8월 초 두 달 공백을 끝내고 팀에 합류한 김도영이 결국 햄스트링 부상으로 다시 이탈하게 됐다는 소식에 가슴이 무너지는군요. 이렇게 되면 시즌 후 WBC 대회 출장도 불투명해 보이는데요.
네, 7일 경기 수비 도중 햄스트링 뭉침 증상으로 교체된 김도영은 8일 병원 검진에서 좌측 햄스트링 손상 소견을 받았습니다. 3주 후 재검 예정인데 사실상 이번 시즌 복귀는 어렵다는 전망입니다. 데뷔 시즌 103경기 출장에 이어 23시즌 84경기, 그리고 지난해 141경기를 소화한 김도영은 25시즌 30경기 출장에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데뷔 3년차에 시즌 MVP에 오른 만큼 기량과 재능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24시즌을 제외하면 크고 작은 부상에 시달리는 김도영에 대해 이제 팬들은 injury prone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떨칠 수 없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아와 NC의 주말 3연전 본격적인 경기별 프리뷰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 선발 매치업은 김도현 대 라일리. 기아는 올 시즌 라일리 상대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과연 김도현이 NC의 강력한 상위 타선을 상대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하고 불펜전으로 들어갈 때까지 최소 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켜야 경기 후반 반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완 정통파인 라일리는 150km 이상의 강속구와 너클커브 스플리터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좌타자 우타자 가리지 않고 위력적인 공을 구사합니다. 토요일 경기는 이의리 대 로건 앨런입니다. 이의리는 투구수와 커맨드 관리가 관건입니다. 복귀 후 포심의 구위가 부상전만 못하다는 평가를 받는 이의리는 제구 문제도 되풀이하며 팬들을 실망시키고 있는데요. 팀 공격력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선발 마운드마저 무너지면 승리하기 어려운 상황이지요. 양현종을 이어 호랑이 마운드의 차세대 주자라는 기대를 받고 있는 만큼 책임감 있는 마운드 운영이 절실합니다. 일요일에는 기아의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선발 첫 시즌을 보내는 목지훈의 매치업이 예상됩니다. 사실상 3연전 중 가장 예측이 손쉬운 대결이지만 토요일과 일요일 창원 지역에 많은 비가 예보 중이라 과연 경기가 열릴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종합평가는 이렇습니다. 선발은 엔씨 우세, 타선은 박빙, 불펜은 기아 약우세, 변수는 라일리의 컨디션과 주중 키움전에서 완전 붕괴되어버린 엔씨 불펜의 재건 여부입니다. 기아 역시 김도영의 공백이 재현된 가운데 나성범과 김선빈이 팀 타선에 무게를 실어줘야 할 때이며 어제 오랜만에 홈런포를 쏘아올린 위즈덤이 외국인 타자로서 제 몫을 해주느냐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예측은 기아 2승 1패 우세 시리즈를 그려보지만 역시 선발 매치업에서 다소 열세가 예상되므로 금요일 오늘 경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정 12연전이라는 힘든 스케줄을 소화 중인 기아가 첫 번째 시리즈인 롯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두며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끊었는데 과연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하고 NC는 최하위 팀 키움 히어로즈에게 스윕 패배라는 충격을 얼마나 빨리 떨치느냐도 관건으로 보입니다. 이상 현장에서 랑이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국 올 시즌 김도영의 부활은 볼 수 없겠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에 금토 1 스코어 예측 남겨주세요. 마치면 하트, 근거 있는 분석엔 고정 댓글 갑니다. 저녁에 리뷰 라이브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